저는 누나가 여기 이제 와 있는데 제가 이 병원을 알아보고 그래갖고 이제 일월 달에 입원을 했는데, 사실은 이제 제가 고려했던 사항이 몇 가지 있었어요. 제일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 게, 저희 아버님 때는 집 근처만 고집을 해가지고 그때 좀 안타까운 부분이, 예, 아버님이 치매셨는데 지금 누나도 치매지만 자꾸 돌아다니시니까 그런 약물 투여를 해가지고 빨리 누우셨어. 그러니까 제일 안타까웠어, 그 부분이. 그렇게까지 안, 좀 안 했으면, 아니면 보호자한테 좀 의논을 좀 했으면. 근데 손이 많이 가니까 이제 그분들이 이제 그렇게 했던 부분이, 예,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제일, 제일 첫 번째로 뒀어. 그랬더니 여기는 뭐 기본적인 약물은 모르겠지만 그런 상황이 오면 보호자한테 좀 의논을 한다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의논을 했는데, 저희 누님 같은 경우에는 소리를 그렇게 질렀어. 다른 분들이, 환자분들이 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야. 누나는 나이는 많이 안 먹었어요. 누나는 사십팔 년생이니까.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없이 여기 이제 병원에서 상담을 하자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, 안 그러면 다른 분들이 해, 에, 이렇게 힘들어 하니까. 그래서 제가 그러면 최소한의 약물 투여를 해서 안정을 좀 시키자. 그래야지 뭐 다른 분들이 생활을 할 수가 없으니까. 오히려 이분들이 막 뭐 돌아다니고 그러면 다 케어를 하겠다. 소리 지르는 건 어떻게, 그렇다고 입을 막을 수도 없고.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누나가 조금, 어 이제 식사하는 것도 불편해하고, 그러다가 사실은 이제 한 두 달 전에 식사를 너무 못하니까 일병동으로 옮겼어요. 옮겨가지고 이제 콧줄을 끼는 거를 이제 동의를 했죠. 그랬더니 콧줄 끼는 게 나쁜 것만은 아니더라고. 이게 식사를 치매 환자의 특성이 자기가 인지를 못해서 이, 이, 잘 씹지를 못하는데 콧줄로 하니까 지금 내가 오늘 봤는데 너무 좀 깜짝 놀랐어. 너무 좋아졌어. 그래서 오늘 어, 왔는데 지금 제가 이제 면회하다가, 아, 인터뷰하러 왔지만 콧줄을 빼고 다시 이제 식사를 할 수 있게끔 한다는데, 그 전에 원장님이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맨날 와서 다리를 폈다 끝까지 어떻게 보면 걷, 다시 걷게 해보려고. 근데 사람이 이 뼈가 우리도 옛날에 깁스 해봤지만 한번 굳어버리면 쉽지 않거든요. 그런 노력을 해준다는 게 사실 쉽지 않은데, 이제 가보면 알겠지만 다시 식사를 할 수 있다는 자체가 그러면 뭐 거의 내가 보기엔 진짜 뭐 미라클이지. 예, 그리고 아니 안색이 너무 좋아졌어. 그런 부분에 대해서 깜짝 놀랐어요. 그 기억이 돌아 다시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게 쉽지 않거든. 오면서도 그랬어. 이거는 더 나빠지지만 않으면 좋겠다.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좋아졌어요. 다 알아보고. 근데 한 불과 추석 전에 아들이 조카가 왔다 가면서 삼촌 엄마가 너무 좋아졌어요. 은찬이, 은결이 자기 손, 아들들도 다 알아보고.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좋아진 거야. 근데 내가 아버님 때도 봤지만 한 번 나빠진 게 저렇게 좋아지긴 쉽지 않아. 저거는 뭔가 내가 보기에는 상당하게 이쪽에서 많이 신경을 써주신 거고, 두 번째가 이제 제가 그래서 우리 친구 어머님도 소개를 했어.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지만 그분이 아, 연세가 아흔다섯이니까. 근데 그 어머님을 걔가 다른 데 있다가 한 삼 년을 누님 집에 모셔놓고 케어를 했는데 막판에 너무 힘들어서 나한테 소개를 받아갖고 여기 왔는데, 그 어머님이, 어머님이 제일 싫어했던 게 나를 짐짝 취급을 한다, 병원에서. 그래서 나는 가기가 싫다. 아들 제발 나를 좀 보내지 마다. 근데 여기 와서는 그런 부분이 없었어. 다 뭐 가족 같다, 좋다. 그래서 걔도 마음이 편한 거지. 어, 어머님 되게, 에, 난 여기 와서 처음 뵀는데 되게 인자하시더라고. 고마워요. 근데 아들이 친구지만 존댓말을 하시고. 근데 이제 돌아가셨지만 얘도 마지막으로 그렇게 보내드렸어도 마음이 편하게 생각해. 그렇게 이제 그 간호사분들이나 여기 있는 분들이 그렇게 이제 가족같이 하는 거야. 난 깜짝 놀랐어. 우리 누나가 포항에서 식당 일 하다 온 거를 어떻게 알았는지, 그 말도 못하는 사람을 붙잡고 그거를 다 뭐 캐물었는지 어쨌는지 그러셨다며요. 그래서 야, 진짜 이거는 그냥 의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야, 진정성을 갖고 하지, 해주는 거야. 너무 고마운 거야. 간호사분들이 진, 그렇게 한다는 거. 그리고 이제 누나 둘이랑 여기 올 때 오는 날이 야외 어디 놀러 오는 날이야. 이거 끝나면 나는 이제 가서 우리는 같이 우리끼리 식사를 같이 하거든. 누나들이랑 나머지 누나들이랑. 근데 누나가 호전되니 기분이 좋잖아. 이제 우리는 가을을 처음 맞이하는 거야. 이제 한 십일월 달에 오면 진짜 너무 좋겠다. 근데 안타까운 게 누나가 외출 밖에 이렇게 막 끌고 다닐 수 있는 형편까지는 아닌데 여기 오니까 그런 분들은 너무 좋을 것 같아. 이제 세, 세 번째가 이제 그래서 환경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내가 보기에는 여기가. 나는 어, 누나 여기다 모셔다가 이렇게 놓고 어, 만족을 하고, 무슨 일 있으면 또 전화도 줘. 어, 어, 간호사분들이 어, 여기 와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참 만족을 하고, 제일 좋은 거는 오면 좀 인간적이야. 간호사분들이 이게 눈빛을 보면 알잖아요. 사람 눈빛을 보면 누나 대하는 걸 보면 그냥 의무적으로 하는 건지. 근데 너무 고마운 거야, 그런 부분들. 그러니까 딱 뭐 한 세 가지 정도. 일단 약물 투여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, 사실은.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어, 철저하고, 두 번째 간호사분들 너무 친절하고 인간적으로 대해주고, 세 번째 환경이 너무 좋은 것 같고, 그래서 만족합니다.